예, 이번에는 나의 아이에게, 나의 자녀 또는 우리 학생들에게 나쁜 학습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는 제가 좋은 학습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지만 그거는 바로 또 반대로 하면 나쁜 학습법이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많은 학생들이 이 좋은 학습법보다도 나쁜 학습법, 나쁜 학습의 상황, 그런 것에 많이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성적이라든가 자기 성취욕이 굉장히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우리 접근하는 방법은 바로 그 학생들의 체질이 가지는 그 학생의 체질별 장점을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 이 장점을 잘 활용하지 못하고 못하고 그것을 합리화시키지 못했을 때 나쁜 학습법이 됩니다. 그럼 우리 소양인 학생부터 하겠습니다. 자, 소양인 학생들은 바로 이렇게 됩니다. 예, 보이십니까? 소양인 학생들은 저장장애, 그래서 수업 시간에 집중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은 이 소양인 학생들은요, 머릿속에 입력은 잘해요. 제가 하면 입력, 출력, 저장 이 세 가지 기능 중에서 예, 저장 기능, 이 저장 기능이 많이 떨어집니다. 저 입력은 잘해요. 또 출력도 아는 걸 잘 아는 거는 잘 이야기합니다만은 저장하는 공간 능력이 굉장히 떨어져요. 그래서 이런 학생들은 바로 수업 시간 때 정확하게 입력을 받아서 머릿속에 저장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이해되죠? 바로 소양인 학생들은 저장 능력이, 저장 장애가 있기 때문에 이 학생들은 바로 금방 외우면 잘해요. 금방 수업 시간에 한 건, 조금 전에 한 건 잘하는데 시간이 잘 지나면 다 잊어먹어버립니다. 그래서 이런 학생들에게는, 이런 학생들에게는 수업 시간 차근차근 잘 듣, 침착하게 잘 듣는 그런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 학생들에게 무엇이 나쁘냐 그러면은 집중을 제칠 정도로 피곤하게 몰아붙이는 학습. 이것은 굉장히 학생들이 좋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다시 말하면 집중을 해서 집중 막 정신이 산만해지면은 이 학생들은 배우기는 배웠는데 그것이 머릿속에 저장을 못해요. 그래서 몰아붙이는, 몰아붙이는, 즉 몰아붙이는 그런 학습이 소양인 학생들에게 가장 나쁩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그러면은 태음인 학생들은 이런 겁니다. 태음인 학생들은요, 출력장애, 그래서 복습, 문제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출력, 태음인 학생은 출력장애. 자, 이게 뭐냐 그러면은 이 태음인 학생들은 배운 거에 머리 기억을 해요.
그런데 이것을 다 바깥으로 내라 그러면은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그럼 이런 학생들이 가장 잘하는 게 뭐겠습니까? 사지선다이나 오지선다요. 수능시험 같은데 태음인 학생들이 굉장히 유리하죠. 왜? 머릿속에 했던 것이 일, 이, 삼. 그걸 저, 글로 적으라 그러면 모르, 모르지만은 일, 이, 삼, 사, 오 딱 주어진 게 있거든요. 그래서 머릿속에 저장은 다 되어 있어요. 출력, 그때 보니까 아, 일, 이, 삼, 사, 오 중에 정확한 답이 딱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태음인 학생들에게는 바로 오지선다형 이런 문제에 굉장히 잘합니다. 이 학생들은 왜냐 그러면은 출력에 하는데 굉장히 힘들어요. 또 기억을 다 했어요. 그것을 바로 이렇게 내는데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그럼 아까 우리 그 소양인 학생들에게는 어떤 것이 가장 유리할까요? 그렇죠. 단답형, 흔히 말하는 오엑스 문제. 이거 아니면 저거 잘합니다. 이것이 다 학생들 따라 이게 다르거든요. 그럼 반대로 우리 소음인 학생들은 <laughs> 입력장애입니다. 입력장애. 머릿속에 집어넣기가 그래 힘들어요. 그리고 또 봐, 그래서 이 학생들에게는 예습을 반드시 필요로 합니다. 예습이. 자, 다시 말씀드리면은 소양인 학생들에게는 수업 시간에 집중하라. 그러면 태음인 학생들에게는 복습을 잘하라. 왜? 출력을 잘하기 위해서. 복습을 잘해라. 복습을 잘해라. 그러면 소음인 학생들은 어떻습니까? 들어가 입력하기가 힘들어요. 한번 입력해 놓으면 잘 하는데 힘들어 하거든요. 그래서 복습을 좀 예습을 미리미리 해서 아, 질문거리를 만들어 갑니다. 예, 어렵지 않죠. 자, 우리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여러 가지 많은 교수 학습 방법을 적용시켰지만은 이것이 골 많은 학생들에게 골고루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왜냐? 학생들의 체질에 맞는 학습법이 다른데 그것을 일률적으로 똑같이 모든 학생들에게 적용시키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일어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우리 소양인 학생들은 저장장애, 기억을 잘 못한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순간도 잘 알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다 까먹어버려요. 그런데 이 학생 특징이 뭡니까? 벼락치기 공부는 잘하겠죠. 내일 시험 날 오늘 달달달 외워가지고 내일 시험은 잘하지만 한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 지나고 지나면 뭘 배운지 몰라요. 그래서 이런 학생들은 저장을 잘해도 수업 시간에 차근차근 이렇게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학생에게 만약에 선생님들이 대충 진도를 빨리 빼버리거나 하면은 이게 또 곤란하겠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태음인 학생, 아까 말씀드렸죠. 이 학생들은 기억은 잘해요. 기억은 잘해요. 그런데 어떻게 이것을 막 내보내지 하는 출력에 굉장히 장애가 있습니다. 그럼 이런 학생들이 가장 좋은 학습 방법은 뭡니까? 바로 실험을 하거나 손으로 구체적으로 만지는 거. 이런 학생들에게 만약에 지금처럼 이렇게 강의, 동영상 강의라든가 설명식 가면 애들 멍 때립니다. 하나도 몰라요.
하나도 모릅니다. 어떻게 내야 될지 몰라요. 그래서 이 학생들은 뭐 그 기억에도 몰입도 못하고 등등 잘 못해요. 그래서 이런 학생들은 바로 끝나고 난 뒤에 정리를 할 수 있는 문제풀이를 통해서 복습을 차근차근 잘하면 이 태음인 학생들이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자, 소음인 학생들은 뭐라 그랬습니까? 바로 입력장애라 그랬죠. 뭘 집어넣어야 될지 몰라요. 뭘 집어넣어야 될지. 집어넣은 것은 정확히 아는데. 그래서 이해를 못하면은 기억을 못합니다. 그래서 이해를 하는 것이 소음인 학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습이 필요합니다. 예습. 아시겠죠? 예. 우리 이 학생들에게 다 체질 따라 그 다 다른 학습 방법이 다르다는 걸 이해하시고 우리 학생들에게 적용시키면 고맙겠습니다.